오늘은 여호수아 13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서 늙었다는 말로 시작합니다. 전쟁이 끝났다고 이야기는 했지만은 여호수아 11장 18절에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 오랫동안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경 자체로는 얼마 안 됐습니다만은 실제로는 기간이 오래 된 것이지요. 그러면서 결국은 31왕, 어제 본문 24절 말씀입니다. 12장 24절에 모두 31왕을 물리치고 가나안 땅을 점령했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났고 나이가 많아서 늙었다. 이게 사실이었는데요. 하나님께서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에게 이르시되, 그는 여호수아지요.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나도 내가 늙은지 알고 이게 사실인데 하나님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가 늙었다. 너는 아직 청년이다. 갈렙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나는 아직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럴 수도 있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너는 늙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사람이 늙는 것은 정상이지요. 하나님이 인간을 그렇게 설계하셨습니다. 모든 동물이 다 그렇습니다. 나이가 들고 늙게 마련입니다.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면 문제가 되죠. 그래서 인생에도 계절이 있는데 그 인생의 계절에 맞춰 살지 못할 때 우리가 그런 사람을 뭐라고 말합니까? 철이 없다 그럽니다. 예, 철이 계절 아닙니까? 철없네, 철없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나이가 들면 나이가 드는 대로의 모습이 있는데 그 모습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모습을 누리지 못하고 그 모습을 감사하지 못하면 철없는 인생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이가 많으면 나이가 많은 자의 품격과 그 무게감이 드러나야 되는 것이죠. 젊을 때에는 쫄래쫄래 뛰어다녀도 이쁩니다. 런닝만 입고 다녀도 멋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도 연세 드신 분이 이렇게 뛰어가는데 신호등에서 뛰시는데 뭔가 좀 처량해 보이더라고요.
애들은 그렇게 뛰어도 아무렇지도 않고 뛰기만 해도 이쁜데 나이가 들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어색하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이 든 자에게 주시는 복이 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혜를 베푸실 때도 아비들은 예언할 것이요, 자녀들은 꿈을 꾸고 나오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께서 모든 세대 가운데 성령에 의해서 반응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었다고 끝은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는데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만 봤을 때는 이거 어떡하나 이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쭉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사명과 이 맡겨진 일들을 좀 바꿔주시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6절 끝부분입니다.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정복전쟁을 계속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이가 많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일을 바꿔주십니다. 너 이제 나이가 많지? 너에게 주어진 일이 있는데 이제 땅을 분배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정복전쟁에 비하면은 좀 아쉬울지도 몰라요. 밖에 나가서 싸워야 되고 실제로 승리를 쟁취하게 되고 얼마나 멋있습니까? 민족의 영웅 아닙니까? 그런데 그도 이제는 싸우기가 어려운 상황이죠. 그런데요, 여러분 잘 보십시오. 항상 문제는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분배 과정에서 일어나더라고요. 전쟁에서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닙니다. 물론 전쟁도 쉽지는 않았겠지만 항상 모든 것의 문제는 분배하는 과정에서 일어나지 않습니까? 공을 나누고 전리품을 나누고 상을 나눠주는 그 과정에서 불만이 나오기도 하고, 우리나라도 보십시오. 먹고 살기 어려울 때는 똘똘 뭉쳤습니다. 그런데 이제 살만하다 싶으니까 어떻게 돼요? 나라가 엄청나게 분열되지 않습니까? 동과 서가 분열이 되고, 나이 든 사람들과 젊은 사람들이 분열이 되고, 좌우 분열이 되고, 어떻게 이렇게 분열이 잘 되는지 안타까울 정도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역사의 근본 문제는 당파 싸움이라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조선 왕조 당파 싸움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서로 의견이 안 맞아서 임진왜란 같은 것도 준비도 못하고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는 다 역사적으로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예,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 승리했을 때 그 다음에 분배를 어떻게 할 것이냐. 사실은 이게 더 중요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나이 들었다고 하는 것이 몸으로 직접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어쩌면은 그게 더 중요한 일이다. 어쩌면은 그것은 나이 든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일이다. 이런 생각도 들게 됩니다. 예, 제대로 나이가 먹으면 권위라는 게 생깁니다. 예, 사람들의 존경을 받게 됩니다. 아마 여호수아는 엄청난 존경을 받았겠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또 새로운 일을 맡기셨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계절이 있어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점점 육신은 약해집니다. 세상에 제가 이제 50 초반인데 벌써 노안이 오고 청력도 좀 아주 젊은 때 같지가 않고 조금 더 음량을 높이면은 시끄럽고 조금 음량을 <laughs> 낮추면은 잘 안 들리고 <laughs> 점점 이렇게 됩니다. 예, 이게 인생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때에 맞는 사명을 맡겨주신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인생의 감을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때에 맞는 사명을 맡겨주실 때 그 사명을 잘 받아들이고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이다. 자, 오늘 말씀을 계속 보면 므낫세 반지파, 루벤 족속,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다 하는 말씀이 8절에 나옵니다. 그러면서 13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그술 족속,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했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 거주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쫓아내야 되는데 쫓아내지 못한 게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서도 쫓아내지 않고 붙들고 있는 게 있어요. 재미있어서. 내가 누리고 싶어서. 하나님이 안 좋아하는 걸 알면서도 붙들고 있는 게 있습니다. 쫓아내야 되는 거. 심지어는 남은 모를 거라고 생각하는 내 마음 안에 있는 부패한 생각들도 있어요. 사람들이요, 모를 것 같잖아요? 그런데 압니다. 여러분, 인간은 영물이에요. 느껴지는 게 있습니다. 나는 아무렇지도 않은 척해도, 나는 괜찮은 척해도 내가 음란한 부분이 있다는 것을 사람들이 느낍니다. 왠지 기분 나쁘고. 나의 음란함이 안 들킬 거라고 생각해서 그것을 품고 있지 않으면 좋겠어요.
나의 분노가 안 들킬 거라고 생각해서 그것을 품고 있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서로 다 느낍니다. 왠지 나에게 화난 것 같아. 왠지 저 사람은 뭔가 음란한 기운이 느껴져. <laughs> 여러분, 우리가 이걸 안다니까요. 모르겠거니 하지만 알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얼마나 잘 아시겠어요. 내 안에서 제거해야 될 거. 아, 저 사람은 분명 믿음의 사람이라고는 하는데 참 믿음이 없구나. 여전히 세상적이고 하나님 앞에서는 뭣도 놓쳐도 살겠지만은 세상적인 저거는 놓치면 저 사람은 죽겠구나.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보다 세상 더 사랑하는 거 하나님이 아십니다. 우리도 알아요. 서로 서로 알 수 있다는 전제를 가지고 우리는 교회 생활을 해야 됩니다. 다 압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쫓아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러 가지 이유로 이것을 쫓아내지 않았고 하나님도 그래서 의도를 가지시고 이 민족이 남아있게 하셨다는 말씀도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하나님도 남기셨다 뭐 이런 말도 있지만은 우리 삶 가운데 우리가 해결해야 되고 쫓아내야 될 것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못 누리는 어떤 것 때문에, 남은 모른다고 해서 스스로만 느끼고 싶은 어떤 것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놔두면 안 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제거해야 될 것을 명확하게 제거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누릴 것을 못 누리게 됩니다. 이게 참 무서운 말인데요. 뭘 못 누리는지 모르기 때문에 무서워요. 이게 내가 하나님이 명확히 말씀해 주셔서 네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걸 못 누렸어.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얼마나 교훈이 됩니까? 근데 못 누리면은 못 누린지도 모르고 지나갑니다. 그냥 그런 줄 알아요. 인생은 한 번 사는 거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비교가 안 되니까요. 그래서 그게 하나님 앞에 우리 스스로를 정결하게 세울 필요가 늘 있는 겁니다. 제거해야 될 것을 빨리 제거할 수 있는 지혜와 결단력이 우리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레위 지파에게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다. 왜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다. 다시 말하면 레위 지파는 하나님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분명 밟고 살아갑니다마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기업은 하나님이라는 생각을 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이것저것 주시는 거 가지고 내가 복받았다, 은혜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물론 감사할 제목은 되지만 근본적으로 우리의 기업은 하나님이라는 걸 잊어버리면 우리는 그저 기복적인 신앙인이 되기가 쉽습니다. 우리의 기업은 하나님이다. 우리가 정말 누려야 될 것은 하나님이다. 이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이걸 놓치고 살아가기에 기독교가 세속화가 되고 기복주의가 되고 세상에 손가락질 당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맺겠습니다. 나이가 늙었습니다. 시간은 갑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것이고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마치 장이 익듯이 썩는 인생이 아니라 익어가는 인생이 될 때 하나님께서 다음 스텝, 다음 스텝으로 우리를 위해 예비해 두신 사명이 또 있다는 겁니다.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주신 사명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명철함이 우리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언제라도 젊고 싶어서 안달라 하는 세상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늙음 또한 은혜입니다. 이것 가운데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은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잘 발견하여서 젊을 때 못한 그 사명이 나이 들어서 주어진 그 사명이 오히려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그 믿음 가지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 주시는 그 사명 잘 발견해 감당하실 수 있길 바라고요. 내 인생에서 그술과 마가같이 아직 쫓아내지 못한 곳 있습니까? 언젠가 이게 가시거리가 됩니다. 가시가 돼요. 우리를 찌릅니다. 그때 해결할 걸. 아이고, 그때 해결했을 걸. 여러분, 이것들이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막고요. 기도를 막고요. 찬양을 막고요. 예배를 막습니다. 마땅히 누려야 될 하늘문 열린 놀라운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 해결할 거 빨리 해결하고 사람이 못 본다고 생각해서 마음에 품고 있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기업은 하나님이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의 기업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주는 어떠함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는 잘되는 어떠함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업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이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